안녕하세요. 양평 전원닷컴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양평읍 생활권으로 실거주하기 좋은 주택을 소개하고자 나왔습니다. 본 주택은 양평읍 대흥리에 있고요. 양평에서 한 5.8km 정도 오시면은 대흥리라는 마을이 있어요. 이렇게 편안한 지형이고요. 저 멀리 6번 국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주변에 주택들이 좀 어우러져 있고요. 그 주차장 앞에도 도로도 잘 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본 주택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실평수로요. 토지 면적 152평이고요. 건축 면적 41평, 목조주택으로 지어졌고요. 지하수와 오수관로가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난방은 LPG 보일러입니다. 단열이 굉장히 단열을 신경 써서 지으신 주택으로 현재 준공 준비 중이고요. 보여주시는 대로 목조주택에다가 벽돌 마감을 하시고 기와지붕을 설치하셨습니다. 먼저 본 주택이 이렇게 보여주시는 대로 잔디 정원과 소나무가 좀 어우러져 있고요. 또 주택 앞으로 이렇게 주차장이 이렇게 대문 나가시면은 아스콘 포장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전체적인 마을 분위기는 그냥 편안한 전원 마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로 입구에 이렇게 포장이 잘 되어졌습니다. 그 주택 경계로는 펜스 마감을 다 하셨고요. 주차하시고 석재로 된 계단을 올라가시면 이렇게 잔디 정원이 있고 가운데 이렇게 데크도 또 마무리를 해 놓으셨네요. 그리고 주택 앞에 있는 데크도 석재로 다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 본 주택은 이렇게 보여주시는 대로 깔끔하게 마감을 잘 하셨고요. 그냥 편안하게 접근하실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이렇게 잔디 정원에 한쪽에 수도가도 해 놓으셨고요. 그 주택 옆으로 땅 모양이 좀 재밌게 생겼어요. 그래서 주택 옆으로 이렇게 텃밭을 하셔도 되실 것 같고, 아니면 야생화 꽃을 좋아하시면 화단으로 꾸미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여주시는 대로 한쪽으로 또 이렇게 펜스 마감하셨고 나무도 좀 식재돼 있고요. 이렇게 주택 옆에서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뒤쪽으로도 여기도 이제 나중에 안에서 보여드릴 건데요. 다용도실로 이어지는 문이 달려 있고요. 바닥은 석재로 깔끔하게 마감을 다 하셨습니다.
주택 뒤 뒷면을 지나서 이렇게 오시면 여기 옆면에도 아담하게 작은 미니 잔디 정원이 있고요. 여기 나무와 또 예쁜 좀 예쁜 핑크 뮬리 같으네요. 그게 좀 식재돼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여주시는 조망은 6번 국도에서 가까우면서 아주 편안하게 접근하시고 향도 정남향으로 햇살 좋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 전원마을 안의 주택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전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여지는 대로 현관은 매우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한쪽으로 신발장 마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3중 슬라이딩 도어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바로 우측으로 주방과 거실이 보여지는데요. 이제 거실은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거실이 좀 시원한 느낌이 들게 시원시원하게 마감이 돼 있고요. 등도 굉장히 예쁘게 마감을 하셨어요. 그 전면에 통창을 하셔서 내 마당에 잔디 정원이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 아트홀도 전면으로 이렇게 다 마감하셨습니다. 뒤로 보시면 바로 주방이에요. 주방 싱크대도 굉장히 예쁘게 색감을 마감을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식탁도 좀 달려 있고요. 인덕션하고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굉장히 깔끔하고 등도 그렇고 되게 예쁘게 마감하셨습니다. 그리고 요 한쪽으로는 다용도실인데요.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인데 여기도 굉장히 예뻐요. 예, 환하고 예쁘게 마감을 잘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오시면 바로 안방이 여기 있는데요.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과 창이 있고요. 네, 여기서도 또 한쪽으로도 약간 수납 공간이 더 있습니다. 그리고 창도 시스템 창호 하셨고요. 바로 나오시면 여기 이제 화장실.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굉장히 좀 깔끔하고 예쁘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인테리어도 예쁘게 마감하신 화장실이고요. 다시 이렇게 나오시면은 여기 이제 거실과 주방입니다.
저 맞은편에 보이는 데가 또 방이 있어요. 여기도 방이 지금 외부에 다 안 계신 것 같은데, 여기 이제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고요. 붙박이장 안에 여기는 재밌는 공간이 또 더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납 공간이 요 안으로도 좀 잡다한 것들, 숨기고 싶은 것들 그런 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문 설치하셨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이렇게 화장실이, 안방 화장실 또 아담하게 안방 화장실 설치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창은 시원하게 뽑아 놓으셨고, 지금 준공 준비 중이라 요거 에어컨 설치 같은 거 하실 수 있게 선을 지금 다 뽑아 놓으셨습니다. 나오시면은 바로 2층으로 올라가시면은요, 2층은 방 하나, 화장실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방이 굉장히 넓어요. 방이 그냥 2층은 특별하게 다른 건 없고, 방 하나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화장실도 아주 좀 시원시원하게 넓게 뽑아졌고요. 그리고 여기도 옷장 수납할 수 있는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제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문을 닫아 놓으시고, 그리고 뒷면 창으로 보시면 주변에 주택들이 어우러져 있어요. 이 방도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바로 방에서 나오시면은 여기 또 잠가 놓으셨네요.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와, 예쁘게 마감을 좀 천정도 그렇고 벽체도 그렇고 바닥은 데크로 마감을 다 하셨습니다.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전망이 6번 국도가 다 보이고 여기 마을이 다 내려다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한쪽으로도 여기서는 차도 드실 수 있고 또 이렇게 비가 오거나 이럴 때 이곳에서 운치 있게 차 한잔 드실 수 있는 그런 예쁜 테라스 마감을 해 놓으셨네요.
공간 활용을 잘 하신 듯 합니다. 이상 주택 소개를 마치고요. 본 주택은 단열에 굉장히 신경을 써서 지은 목조주택이고요. 시스템 3중 창호를 쓰셨고요. 그리고 각 방의 온도 제어기가 따로 있어서 방마다 온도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수관로 직결 연결돼 있고요. 주변으로 이렇게 산이 아담하게 병풍처럼 이 마을을 감싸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접근하지만 마을을 내려다보는 그런 풍경이에요. 그리고 땅도 실평수로 그냥 도로 지분 없이 알땅 152평을 주시는 거고요. 지금 마감 자체를 깔끔하게 다 하셔서 특별히 손보실 거 없이 바로 입주하실 수 있는 그런 생활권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이상 주택 소개를 마치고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좌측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기억하셔서 전화 주시면 좀 더 상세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원닷컴 공인중개사였습니다.